예, 안녕하세요. 마스터욱입니다. 지난 영상에 말씀드렸듯이 어, 오늘은 제 농구화를 다 모아가지고 상반기 농구화들을 다 모아가지고 어, 접지 및 쿠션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저도 뭐 리뷰하고 나면은 사실 좀 가물가물해요. 근데 대부분의 댓글들이 이제 뭐보다 뭐가 좋냐, 뭐보다 뭐가 좋냐 이런 댓글들이 많다 보니까 어, 상반기에 나온 것들 싸그리 다 가져가가지고 지금 당장 테스트를 할 겁니다. 여기가 매장이고요. 사실 뭐 마스터욱 매장을 안 오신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살짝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나중에 한번 또 마스터욱 매장을 자세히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어, 이 신발들이에요. 오늘 가져갈 신발이 한 이십 켤레 가까이 되니까 빨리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쪽 방 다 챙긴 것 같아요. 저쪽 방으로 이동해서 어, 어, 예. 매장은, 매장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이쪽도 한번, 이쪽도, 이쪽도 한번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리로 가야지. 네, 매장은, 네, 매장은 이렇게 생겼어요. 예, 그래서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예, 약간 뭐, 예, 매장에 오시면 하여튼 다양한 제품들을 보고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많이들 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농구화 리뷰 마스터욱입니다. 아, 이곳은 코어바스켓이고요. 예, 아까 얘기한 대로 제가 코어바스켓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상반기에 나온 신발들 제가 이렇게 하나씩 다 갖고 왔고, 어, 코비는 아시는 것처럼 한쪽밖에 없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한쪽을 자르는 바람에 예, 한쪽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약간 뛰어도 숨이 차네요. 그래서 어, 신발들을 제 나름대로 좀 신어보면서 어, 이제 어떤 것들이 좀 괜찮은지를 좀 나눌 거고요. 어, 지극히 주관적인 내용이니까 내 신발이 조금 하위 그룹에 가 있다고 어, 이 자식아 뭐 이거 농구도 똑바로, 똑바로 못하면서 막 이런 얘기 하시지 마시고 재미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객관적인 평가를 내리기가 가장 어려운 게 뭐냐면 어, 외부에서 신었던 녀석들이 있어요. 그래서 outsole의 어떤 그 먼지 상태가 모두가 새 거가 아니기 때문에 객관적이진 않다. 예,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하나 신어보면서 하여튼 예, 순위를 좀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지디가, 지디가 사에게 선물해준 어, 피마원. 예, 피마원. 근데 피마원은 진짜로 좋은 게 뭐냐? 보이세요? 진짜로 접지가 좋아요. 소리가 진짜로 이게 좋아요. 네. 좋았어. 피스 마이너스 원은 어, 일단 중간으로. 중간. 네. 코비가 짱이니까 코비는 여기다 놓고, 자, 피마원은 중간. 중간 놓고, 자, 빨리빨리 신어보겠습니다. 빨리빨리 신어볼게요. 줌프릭. 줌프릭. 아, 네. 와, 이 피팅감 진짜 좋네요. 네. 와, 줌프릭은 역시 좋은 농구야. 와, 신었을 때 피팅감 진짜 좋네요. 오랜만에 신었는데. 아, 피스 마이너스 원보다 좋은 것 같아. 아, 느낌을, 느낌을 잘 갖고 있어야 돼요. 자, 원테이크. 가장 최근에 리뷰한 거죠. 역시 느낌은 괜찮고, 확실히 줌프릭보다 커요. 예, 딱 신었을 때 줌프릭은 좀 되게 많이만 딱 맞는 느낌이고, 얘는 오 밀리미터 정도 큰 느낌 들긴 들어요. 아, 아 좋은데? 하, 좋은데? 아, 이게 좀 어렵네요. 아, 일단, 일단 줌프릭 바로 밑에. 줌프릭 바로 밑에 놓읍시다. 자, 딱 요 정도. 자, 놓고. 자, 어우, 너무 강적이 나타났습니다. 점프맨. 내가 나름 극찬한 점프맨 이공이공 진짜 오랜만에 신거든요. 어, 소리부터, 예, 소리, 벌써 소리가 다르죠. 예, 그냥 이거는 지금 리얼이거든요, 리얼. 거의 one take로 라이브 같이 찍는 건데, 보시면, 으아, 으아, 그냥 어? 아, 예? 기가 막혀. 오, 이거 뭐, 어? 진짜 객관적으로 여러분들 딱 한 번에, 한 번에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얘는 한 이쯤에 놔야 돼. 이쯤에. 아, 고마워요. 아, 다리 많이 안 좋으신가 봐요. 예, 예.
다리가 좀 안 좋아.
살을 빼, 살을.
자, 커리 세븐. 이거는 제가 신던 커리 세븐보다 완전 새 거예요. 어? 아니네? <laughs> 거의 새 거예요. 네, 그래서 얘는 이제 리뷰할 때처럼 소리가 많이 나는 스타일은 아닌데, 네. 어, 그래도 어, 그 접지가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어, 접지가 좋네요. 소리가 별로 안 나도 지상고가 조금 있는데 하, 괜찮아. 얘는 원테이크 옆에 갖다 놓을게요. 원테이크랑 같이 약간 비슷해. 중위권 비슷해. 네, 잠깐만, 헤어밴드. 아, 헤어밴드. 헤어밴드를, 왜냐면 간지가 나야 돼. 어, 리뷰할 때도 간지가 나니까 간지 헤어밴드 딱 차고, 어, 됐어. 왁스가 얼굴 소중한데, 예. 예. 원래 이렇게 찍으려고 했던 건 아닌데 라이브가 되고 있어요. 예. 이럴 거였으면 라이브를 쏠 걸. 자, 오엠엔 원에스. 사실은 기능상으로는 개인적으로 신기 전에도 오엠엔 원에스는 조금 떨어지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한번, 아, 신발은 너무 이뻐. 자, 오, 여기 아까 여기 아, 이게 문제가 이 코어 바스켓볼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코트 상태가 너무 좋아가지고 좀 미끄러운 코트에 가야 흔히 말하는 더 구분이 좀 쉬울 텐데, 오, 이거는 뭐야? 뭐 이렇게 소리 들리죠? 와, 어, 의외인데? 사실은 줌프릭보다 더 떨어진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아예 안 미끄러지는데? 오, 아, 뭐야? 아, 약간 이상한데? 이상하지만 이 느낌 그대로. 자, 접지는, 와, 접지는 줌프릭 나온 것 같아. 어떻게 된 거지? 허, 신기한데? 여기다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좋아. 자, 컨버스 가자.
아, 아, 다리가 약간 저려요. 너무. 얘도 오! 근데 아, 이거 어려운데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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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 어쩔 수 없어. 자, 느낌, 느낌 오는 대로, 느끼는 대로 생각을 많이 할 필요 없어요. 느끼는 대로. 느낌상 요 라인에 갖다 놓자. 요 라인. 자, 아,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좀 짧게 신다 보니까 생각이 바뀔 수도 있겠지만 지금 이 느낌 그대로. 자, Why not zero three. 오케이. 자, 아까 저번에 리뷰한 그대로 여러분 보는 그대로예요. 소리가 안 납니다. 잘 안 나죠? 예. 그래서 아, 여기 코트가 너무 좋아. 어려운데 오케이. 하, 오, 어, 어. 손톱이 다 들렸어요. 아. 자, 어, 아, 이런 신발끈을 풀다가 살짝 찍혔어요. 아, 느낌에 아, 나쁘진 않은데 이쯤? 처음에 되게 좋다고 <laughs> 생각했는데 <laughs> 아니 처음에 좋다고 얘기했는데 결국 꼴찌네요. <laughs> 그럼 꼴찌인데.